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이나 차트 말고 색다른 걸 준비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올해 가장 큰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곧 출시하려고 합니다. 이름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하면 다들 트럼프 코인을 떠올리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전의 트럼프 밈코인과는 달리 이번 프로젝트는 실제 유틸리티를 가지며 연말까지 상위 10위 안에 들어갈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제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과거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 주목해야 한다고 짧게 쓴 글이 기억나실 텐데요. 트럼프 일가가 작정하고 만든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성공 확률이 매우 높은 프로젝트이며 아직 토큰이 공식적으로 출시되진 않았기 때문에 초기 선점 효과를 노려볼 만하다고도 말씀드렸었죠. 따라서 오늘 영상에서는 월드 리버티 프로젝트가 무엇인지, 토큰이 상장되기 전에 어떻게 미리 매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기대감이 커짐에 따라 함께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관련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도 다뤄보겠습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란 무엇일까요? 기본적으로 월드 리버티는 USD1 스테이블 코인의 채택을 촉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아마 crypto 뉴스를 follow-up하고 계신 분들은 지난 몇 달간 이 이름을 간간히 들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USD1 코인은 시가총액 기준 다섯 번째로 큰 스테이블 코인으로 공급량은 22억 달러, 약 3조 원이며 메이커다오의 다이 바로 다음 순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프로젝트는 2024년 9월에 처음 발표되었고 당시 트럼프 가문이 관련되어 있다는 소문이 돌면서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그리고 1년이 지난 지금 이 소문은 완전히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도널드 트럼프 본인이 이 프로젝트의 공식 웹사이트에서 명예 창립자로 등재되어 있으며 관련 업데이트도 자주 트윗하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의 세 아들 에릭 트럼프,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배런 트럼프 모두 이 프로젝트에 관련된 인물로 이름이 올라가 있으며 프로젝트 소식이 나올 때마다 꾸준히 업데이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트럼프 일가에서 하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이고 그 뒷배가 미국의 대통령인 것이죠. 우리나라였으면 큰 논란이 됐을 법한 일인데 미국은 자본주의 나라여서 그런지 이슈가 되지 않는 것이 신기하기만 한데요. 간단히 프로젝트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면 사실 기존 스테이블 코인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미국에서 최근 통과된 지니어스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 따라 강력히 규제되며 각 USD1은 미국 국채와 실제 미국 달러로 1대1로 담보되어 있습니다. USD1은 다른 스테이블 코인처럼 다양한 블록체인과 거래소에서 중립적인 스테이블 코인으로 작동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요. DeFi와의 연결성도 강하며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자체 lending, 차입 플랫폼과 모바일 앱을 통해 일반 소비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럼 왜 트럼프 가문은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고 있을까요? 이 모든 건 미국 정부의 국채 구매자 부족 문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최근 통과된 지니어스 법안은 미국 국채를 담보로 하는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과 거래를 가능하게 한 법안이죠. 예를 들어 USDT 발행사인 테더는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미국 국채 구매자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트럼프 가문은 자신들만의 규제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고 이를 통해 국가 단위, 기관 단위의 국채 구매자 onboarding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국채를 구매하면 해당 자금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되고 이 과정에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 사전 할당이나 특정 프로젝트 투자 유도, 플랫폼 수익 배분, 정책 영향력 제공 등 다양한 사이드 딜도 가능해지는 것이죠. 실제 사례로는 바이낸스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스테이블 코인 USD1을 보면 좀 더 이해하기 편하실 텐데요. 현재 USD1 공급량의 20억 달러 상당이 BNB 체인에 존재합니다. 이 대부분은 개인 투자자가 아닌 사모 방식으로 발행되었습니다. 뉴스에서 아부다비 국부 펀드가 트럼프 일가에 투자를 한다는 소식 들어보셨던 기억 있으시죠? 2025년 3월 바이낸스는 아부다비 국부 펀드로부터 20억 달러 규모의 첫 기관 투자를 유치했으며 이 자금은 단순히 지분 투자가 아니라 USD1 스테이블 코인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즉 투자금은 바이낸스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USD1 토큰으로 발행되었고 이를 통해 단 3일 만에 USD1은 시가총액 기준 다섯 번째 스테이블 코인이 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USD1을 지나치게 중앙화된 구조라고 말하면서 비판합니다. 하지만 테더의 1630억 달러 공급량도 대부분 기관 투자자에 의해 발생한 것입니다. 따라서 USD1은 단순히 트럼프 가문이 같은 구조를 미국 국채 기반으로 반복하는 것일 뿐입니다. 결과적으로 미국 재무부가 국채 구매자를 유치하고 이는 USD1 공급 확대로 이어지게 되는 구조인 것입니다. 새로울 것은 없는 것이죠. 그럼 향후에 USD1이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을까요? 제가 보는 관점도 그렇고 많은 crypto 업계 관계자는 그럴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미국 재무부는 국채 수요를 절실히 필요로 하고 있으며 테더, 서클, USD1의 등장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구조를 통해 국채 유동성을 확보하는 새로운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고 친암호화폐 성향의 현 미국 재무부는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USD1이 테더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현재 스테이블 코인 중 최대는 테더로 1630억 달러 규모입니다. USD1이 여기에 근접하려면 단 몇 건의 대형 국채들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이게 바로 제가 오래전부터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 USD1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근데 우리가 사야 하는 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이지 USD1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USD1이 성장함에 따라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당연히 USD1 프로젝트의 정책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거버넌스 토큰이라는 점입니다. 이해하시려면 기업의 대주주가 의결권을 갖고 이사회에 참여하는 것을 떠올리시면 되는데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토큰을 보유함으로써 USD1 스테이블 코인의 운용, 발행, 담보구조, 이자 정책, 파트너십, 수익 배분 방식 등 핵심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거버넌스, 즉 영향력을 가지는 셈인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단순 거버넌스 토큰으로 끝나지 않고 staking과 reward 시스템이 도입될 예정이기 때문에 코인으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하는 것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단순 토큰 생성이 전부인 밈코인과 달리 실제 유틸리티가 계획된 DeFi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확장성 또한 무궁무진하다는 점인 것이 있습니다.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것이죠. 그럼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 판매 일정에 대해서도 궁금하시겠죠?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2025년 9월 말 이더리움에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이 발행 예정이며 9월에서 10월 안에 TGE 및 중앙화 거래소 상장이 목표라고 합니다. 사실 현재도 웨일즈 마켓에서 pre-market 거래가 가능하긴 한데요. 가격은 현재 23센트이며 현재 valuation이 약 230억 달러 정도입니다. 다만 추천드리진 않는 것이 거래 구조가 현물 매수가 아닌 담보 기반의 IOU 거래이기 때문인데요. TGE 이후 가격이 내려가는 경우도 허다하게 많으니 굳이 지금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을 무리하게 매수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그럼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성장에 영향을 받을 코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먼저 이더리움. 당연히 이더리움 체인에서 토큰이 런칭될 예정이며 모든 EVM, 즉 이더리움 virtual machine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이더리움 인프라에 의존하고 종속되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것이고요. 트럼프 가문도 허구한 날 이더리움 사라, buy the dip 해라, 주기적으로 개지랄을 하는 거 보면 이더리움에 꽤나 우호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BNB, 바이낸스 코인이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스테이블 코인인 USD1이 대부분 BNB 체인에서 발행되기 때문에 당연히 영향을 받을 것이고요. 다음으론 트럼프 코인. 제가 계속해서 사라고 하는 트럼프 코인 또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시장의 관심을 한몸에 받게 되면 hype이 되고 자금이 이쪽으로 돌 확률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이브, 월드 리버티의 DeFi backend로 에이브가 채택되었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DeFi 프로젝트로 활용할 계획이 있다 보니 그런 것 같고요. 프로젝트 수익의 20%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총 공급량 중 7%를 에이브 재단이 수령하게 된다고 하니 에이브 토큰 가격 또한 오를 거라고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론, crypto 업계의 이런 큰 이벤트에 저스틴 선이 빠질 리가 없겠죠. 저스틴 선은 공식적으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 3천만 달러를 투자했고요. USD1이 트론에서도 발행되고 있기 때문에 트론 또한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 그 스테이블 코인인 USD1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고 주목해야 하는 이유와 함께 관련 코인까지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단지 엄청난 자금을 모았을 뿐 실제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제 생각은 다릅니다. 이 모든 걸 주도하는 게 다른 인물이 아니라 트럼프라서 그런 것이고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단순 해프닝에 그칠 프로젝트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조차도 결국 시장의 하이프를 받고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뒤늦게 따라붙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뒤늦게 따라붙어 연료가 되지 말았으면 하는 생각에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것이고요. 여러분이 갑자기 시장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위주로 돌아가는 현상이 발생하더라도 당하지 않게 이 프로젝트와 관련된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alt들의 포트폴리오 구성도 좋지만 이런 업계 내 굵직한 이슈는 미리 알아두는 게 좋겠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계속해서 쓰레기 알트코인만 담지 말고 불장에 맞춰서 알트코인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 했으면 좋겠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직 결정 못하셨다면 bonk 50대 하이퍼리퀴드 50으로 맞추시고요. 아, 이것도 싫다, 뭔 밈코인이냐 싶으시면 제가 추천하는 다른 코인 리스트도 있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이 리스트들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VC, 토크노믹스, 프로젝트, 내러티브 등 알트코인 수익률에 중요한 모든 걸 반영해 만든 첫 번째 리스트이며 제가 생각하는 졸업 alt들에 가깝고요. 현재 이 코인 리스트들 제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게 공개해 놓았으니까요. 그냥 뭐 사야겠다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리스트에 있는 코인들은 한 번쯤 확인해 보시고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안 사셔도 되니까 제발 비교는 한번 해보고 사세요. 매수해야 할 코인과 안 해야 할 코인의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추가로 텔방에서는 비트코인과 매크로뉴스의 관점뿐만 아니라 좀 더 객관적으로 장세를 판단할 수 있는 이런 유료 on-chain 데이터 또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와 계시면 전체적인 장세 흐름 판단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 채널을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